차량의 문을 여는 그 순간 과거와 미래가 동시에 공존하는 공간이 천천히 드러난다. 손잡이를 당기는 감각은 단순한 동작이 아니라 세심하게 조율된 감성의 자극이다. 무게감 있는 알루미늄 도어 핸들은 마치 고급 기계식 시계의 winding crown을 조작하는 듯한 섬세함을 전하며 문이 열릴 때 들리는 소리조차도 메탈이 맞닿는 고급스러운 울림을 남긴다. 차 안으로 들어서는 그 찰나의 순간 세상이 바뀐다. 외부의 소음은 모두 차단되고 정숙하면서도 풍성한 질감의 공간이 나를 감싼다. 실내는 복고풍의 감성과 현대적 기술이 완벽하게 공존하는 독특한 아우라로 가득 차 있으며 감각의 모든 부분을 자극하기 시작한다. 좌석은 단순한 가죽 시트가 아니다. 깊고 진한 브라운 컬러의 최고급 나파 가죽이 입혀진 버킷 스타일의 시트는 운전자의 몸을 부드럽게 감싸면서도 완벽한 지지력을 제공한다. 손끝으로 느껴지는 가죽의 질감은 마치 명품 가방을 만지는 듯한 고급스러움을 전하고 바느질의 정교함은 수공예 예술 작품을 연상시킨다. 시트의 라인은 클래식 스포츠카에서 영감을 받은 듯하면서도 현대적인 인체공학이 반영되어 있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 없이 안락함을 유지한다. 스티치 하나하나에 이르기까지 섬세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시트 아래에는 열선과 통풍 기능까지 내장되어 있어 계절에 상관없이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 운전석 앞에 펼쳐진 스티어링 휠은 단순한 조작 장치가 아니라 이 차량의 정체성을 그대로 담고 있다. 고풍스러운 우드 트림과 알루미늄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중앙에는 전통적인 VW 엠블럼이 자리 잡고 있다. 손에 쥐는 순간부터 전해지는 감촉은 무게감과 단단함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실제 주행 시 핸들의 반응성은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문다. 스티어링 휠 뒤로는 두 개의 원형 아날로그 계기판이 자리하고 있으며 한가운데에는 고해상도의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통합되어 있다. 속도, 회전수, 배터리 잔량, 주행 모드 등 필수적인 모든 정보가 선명하고 직관적으로 제공되며 계기판 조명은 눈부심 없는 은은한 엠버톤으로 조절되어 시야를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한다. 센터페시아는 마치 1960년대 스포츠카를 연상시키는 클래식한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나 그 안에는 최신 디지털 기술이 완벽히 숨겨져 있다. 물리 버튼과 다이얼이 중심을 이루는 구성은 복고적인 감성을 자극하지만 이 모든 인터페이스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다. 블루투스 연결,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음성 인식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으며 고급 오디오 컨트롤러는 정밀한 볼륨 조절과 음향 효과 조정을 가능하게 한다. 사운드 시스템은 하만카돈의 프리미엄 스피커로 구성되어 있으며 차량 전체에 배치된 스피커는 콘서트홀 못지않은 사운드 경험을 제공한다.
특히 클래식 음악이나 재즈를 재생할 때 소리의 깊이와 입체감은 다른 차들과 확연히 구별된다. 기어 노브는 손에 감기는 그립감부터 특별하다. 크롬과 가죽이 결합된 구조는 부드러운 촉감을 제공하면서도 확실한 클릭감을 선사하며 기어 변속 시 마치 시계 장인의 손끝처럼 정교한 감각이 느껴진다. 그 주변에는 컵홀더, 무선 스마트폰 충전 패드, 옵시포트 등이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으며 고급스러운 우드 트림과 크롬 테두리가 이들을 감싸면서 시각적인 완성도를 높인다. 팔걸이는 넓고 폭신한 패딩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손과 팔을 편안하게 지지해주며 팔걸이 아래에는 숨겨진 수납 공간이 있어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다. 도어 트림은 외부 바디 컬러와 톤을 맞춘 고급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실내 조명의 라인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진다. 조명은 차량이 켜지는 순간 부드럽게 점등되며 야간에는 마치 고급 라운지 바에 들어온 듯한 감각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천장 부분은 밝은 그레이 톤의 알칸타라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햇빛을 부드럽게 차단하는 선루프 쉐이드는 전자동으로 작동된다. 천장 중앙에는 작은 LED 조명이 배치되어 있으며 전방, 후방 모두 은은한 빛으로 실내를 조명한다. 탑승자 모두를 위한 독립 독서등 역시 포함되어 있어 뒷좌석 공간이 없어도 고급스러움을 유지한다. 발을 디디는 바닥에는 클래식한 체크 패턴의 카펫이 깔려 있으며 그 위에는 알루미늄 페달이 장착되어 있다. 브레이크와 가속 페달은 민감하게 반응하면서도 제어력이 뛰어나며 발끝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차량이 즉각적으로 반응한다. 이 모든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며 운전자는 단순한 주행을 넘어서 자동차와 교감하는 경험을 하게 된다. 창문은 이중차음 유리로 되어 있어 외부 소음을 철저히 차단하며 실내 온도 조절 시스템은 4존으로 나뉘어 있어 각 탑승자가 원하는 온도로 쾌적하게 조절할 수 있다. 이 차량의 실내는 마치 과거의 향수를 자극하면서도 미래의 가능성을 제시하는 타임머신과 같다. 클래식한 아름다움, 고급 소재, 현대적 기술, 정교한 설계, 그리고 감성을 자극하는 조명과 사운드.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그저 차 안에 있다는 느낌을 넘어 하나의 완벽한 공간에 있다는 깊은 만족감을 안겨준다. 운전자가 엔진을 켜는 그 순간부터 이 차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감성의 파트너가 되어준다. 운전 중에도, 정차 중에도, 주차장에서 조용히 멈춰서 있을 때조차도 이 카르마는 존재 자체로 이야기를 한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끝없이 길고 감동적이며 영원히 기억에 남는다.